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해옥채널입니다. 오늘 또 잘들 계시죠? 자, 이번에는 우리 또 이번에도 샵에서 키우고 있는 우리 가제발선인장인데요. 지금 이제 꽃몽오리들이 제법 많이 나왔답니다. 지금 흰 꽃도 피고 있고 빨간 꽃도 피고 있고, 또 이쪽에도 보면은 흰부릉도 피고 있고. 자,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 가제발선인장에서도 잎이 아주 길쭉길쭉하게 생긴 우리 가제발선인장입니다. 꽃이 정말 많이 폈어요. 그런데 와, 꽃이 피고 나니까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얘도 묵은둥이거든요. 묵은둥인데, 자, 이쪽에는 빨간 꽃이고 여기는 분홍꽃입니다. 지금 이게 한 나무를 딱 분홍꽃을 하나 이렇게 곁들여서 심어놨더니 또 같이 펴주니까 너무 예쁩니다. 이게 지금 와, 분홍꽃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지금 빨간 꽃보다. 근데 이렇게 예쁘게 지금 꽃이 정말 잘 피고 있습니다. 얘는 정말 잎이 길쭉길쭉해 이렇게 또 가재발 중에서도 잎이 아주 길다랗답니다. 그런데도 이렇게 꽃이 또 꽃몽오리가 굉장히 커요. 자, 잎이 길쭉하죠. 길쭉길쭉하면서 이렇게 가재발 선인장인데, 꽃도 펴주니까 너무 지금 화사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. 이 꽃나무를 한 나무만 딱 놓고 보면 정말 굉장히 돋보이고 예뻐요. 하나만 딱 보면. 근데 여러 가지 이렇게 놓고 보니까 어떤 게 더 예쁜지 안 예쁜지 그걸 가늠을 할 수가 없네요. 자, 이쪽에도 축축 쳐주면서 이렇게 꽃몽오리가 이렇게 많이 폈답니다. 이제 거의 뭐 꽃이 다 만발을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. 아, 우리 가제발 선인장에서도 잎이 다 다른 선인장들이 많아요. 저기 가지발 선인장 중에서도 잎이 아주 작은 선인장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길쭉길쭉한 가지발 선인장이 있고, 또 이렇게 통실통실하게 둥글둥글하게 생긴 가지발도 있고, 이렇게 보통으로 이렇게 잎이 또 이렇게 동글동글 아주 동글동글한 그런 가지발 선인장이 있고, 아주 가지발 선인장들이 각자 이렇게 개성이 있고 다 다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잎이 아주 넓은 가지발 선인장인데 아주 잎이 굉장히 넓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흰 꽃이 펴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흰 꽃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화사하고 너무너무 예뻐요. 다른 꽃도 예쁘지만은 이렇게 흰 꽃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야들도 다 피면 예쁘겠죠.
자, 그리고 이쪽에 살짝 보시면 이쪽에도 지금 우리 묵은둥이 우리 원종 개발선장들이 좀 꽃송오리가 지금 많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. 많이 커졌어요. 그때보다는. 아, 다글다글다글하게 뭐 꽃몽오리들이 다글다글하게 지금 나오고 있고, 얘는 또 유달리 또 하나만 또 이렇게 큽니다. 하나가 제일 먼저 필 것 같아요. 이쪽에는 꽃몽오리들이 작은데 요 하나만 지금 댕그랗게 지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. 얘들도 원종개발선인장 꽃몽오리들이 좀 작게 나오고 있고, 막 저쪽에도 있고, 원종개발선장도 많은데, 일단은 우리 가지발선장들이 꽃이 피었기 때문에 요즘에는 가지발선인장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 여러분들 오늘도 이제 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한 날 되세요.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